안녕하세요. 김진옥입니다. 간단하게 고등어 통조림으로 고등어 추어탕 만드는 법 소개합니다. 저는 데친 시래기를 넣었는데요. 시래기 대신에 배추를 삶아서 넣어도 좋습니다. 시래기는 데친 후 물기를 제거하고 무게가 300g입니다. 시래기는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대파 1개 반은 반을 갈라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깻잎 15장 정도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3개 정도 어슷어슷 썰어줍니다. 고등어 통조림은 300g짜리 2개 준비했습니다. 체에 받쳐 국물은 제거해줍니다. 냄비에 국물 제거한 고등어를 넣고요. 잘게 부셔줍니다. 고등어 통조림 가시는 부드러운 편이라서 저는 가시도 부셔서 넣었는데요. 가시가 싫으신 분들은 가시 제거하세요. 여기에 썰어놓은 시래기를 넣고요. 비린내 제거를 위해 소주 또는 미림 2숟가락을 넣고요. 다진 마늘 2숟가락, 된장 3숟가락, 고춧가루 3숟가락을 넣고 살살 섞어줍니다. 여기에 멸치 다시마 육수 2000ml를 넣어주시고요. 센 불로 켠 후 뚜껑은 덮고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10분 동안 끓여줍니다. 10분 동안 끓인 후 준비한 대파, 깻잎, 청양고추를 넣고 들깨가루 3숟가락, 국간장 2숟가락, 멸치 액젓 2숟가락, 후춧가루 소량을 넣어줍니다. 한 번만 더 바글바글 끓이면 완성인데요. 국간장과 액젓은 된장의 짠 정도에 따라 조절해서 넣어주세요. 만약에 된장 때문에 텁텁한 맛이 난다면 설탕을 아주 아주 소량만 넣어주세요. 고등어 추어탕 추운 날씨에 맛있게 성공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